안녕하세요, 슬로우런데이입니다. 오늘은 요즘 핫한 러닝 방법 슬로우 조깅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건데요. 사실 제가 처음 러닝을 시작했을 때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무작정 달렸어요. 마라톤 대회에도 참가하고 기록을 줄이기 위해 무리하다 보니 결국 무릎 부상을 당해서 달리기에 대한 흥미마저 떨어졌었는데요. 그러던 중 슬로우 조깅을 알게 되면서 정말 신기하게도 부상 없이 달리기를 다시 즐겁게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아무리 훈련을 해도 실력이 늘지 않는 분들이나 부상 때문에 다시 러닝하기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오늘 영상 꼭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슬로우런데이.
자, 슬로우 조깅은 말 그대로 천천히 달리는 조깅인데요. 일본의 운동생리학자 다나카 히로아키 교수님이 만든 운동 방법입니다. 일본에는 이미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운동으로 자리 잡았고, 우리나라에도 KBS 생로병사의 비밀이라는 다큐멘터리에 소개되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어요. 요즘은 주로에서 슬로우 조깅 하시는 분들이 종종 보이는 걸 보면 점차 확대돼가는 느낌입니다. 특히 빠르고 격한 운동이 부담스러운 초보 러너나 중장년층 분들까지도 부담 없이 따라할 수 있어서 요즘 점점 더 인기를 얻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슬로우 조깅의 역사는 1970년대 일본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다나카 교수는 오랜 연구 끝에 빠르게 뛰는 것보다 천천히 꾸준히 달리는 것이 건강에 훨씬 좋다는 것을 발견했고, 많은 사람들이 이 운동법을 통해 건강을 회복했어요. 지금 일본에는 많은 도시에서 슬로우 조깅 모임 활발히 운영 중이고요. 공식 슬로우 조깅 협회에 등록된 모임만 25개 정도 되고, 공식 모임 회원 수는 1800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는 협회에 등록된 공식 인원수이고, 주 1회 슬로우 조깅을 하는 일본 사람들의 인원은 비공식적으로 대략 40에서 60만 명 정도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자, 그럼 슬로우 조깅이 왜 좋은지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첫째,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슬로우 조깅은 최대 심박수의 약 50에서 60% 수준에서 유지되는 운동입니다. 이런 낮은 강도의 지속적인 유산소 운동은 심장에 과부하를 주지 않으면서 심장 근육을 강화하고 안정시 심박수를 감소시키는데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슬로우 조깅은 혈압을 상승시키지 않으면서 말초혈관 저항을 감소시키고 혈관 내피 기능을 개선해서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고 중성지방 수치를 감소시킵니다. 저강도 운동을 규칙적으로 할 경우 HDL, 즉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평균 10% 이상 상승한다고 합니다. 자, 둘째, 부상 위험이 정말 적어요.
슬로우 조깅은 걷는 속도에 가까운 속도, 시속 4에서 6km 정도로 뛰기 때문에 이 정도 속도에서는 지면 반발력이 작아져서 관절과 인대에 전달되는 충격이 줄어듭니다. 일반적인 달리기는 착지 시 체중의 2배에서 3배의 충격이 무릎과 발목에 전달되지만 슬로우 조깅은 그보다 훨씬 적은 충격이 발생합니다. 거의 걷는 수준의 무릎 관절 부하만 생긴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스럽게 발 앞부분이나 중간 부분으로 착지하면서 하기 때문에 충격 흡수를 자연스럽게 분산시켜 관절의 손상을 예방합니다. 자, 다음은 셋째, 다이어트 효과가 진짜 좋습니다. 2010년 미국 스포츠의학회는 심박수 50에서 60%에서 지방이 가장 많이 연소되며 강도가 올라가면 탄수화물 대사 비율이 증가한다고 밝혔습니다. 즉, 슬로우 조깅은 운동 강도가 낮은 대신 지속시간이 길어서 총 지방 소비량이 많아집니다. 고강도 운동으로 인해 발생하는 근육 손상을 최소화하기 때문에 기초대사량을 유지하면서 지방만 감량하는 데 효과적인 거죠. 또한 슬로우 조깅은 다른 고강도 운동에 비해서 심리적인 실천 확률이 높기 때문에 꾸준히 실천할 수 있어서 다이어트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자, 다음은 넷째, 스트레스가 풀립니다. 미국 정신의학 저널은 규칙적인 저강도 유산소 운동을 한 집단이 불안장애 증상에서 현저히 개선을 보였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처럼 슬로우 조깅은 세로토닌과 도파민 분비를 촉진합니다. 이 두 물질은 모두 우울증과 스트레스 해소에 핵심적인 역할을 하며 정신적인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슬로우 조깅은 일반적으로 공원, 하천변, 오솔길 등 자연 친화적인 환경에서 실행하기 때문에 자연과 접촉하는 것만으로도 코르티솔 수치가 낮아지고 스트레스가 완화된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슬로우 조깅을 제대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자, 1단계. 자, 슬로우 조깅의 핵심은 느리게 달리는 거죠. 그냥 걷는 속도보다 살짝 빠르다 싶을 정도면 딱 좋습니다. 기준은 딱 하나, 말하면서 숨이 차지 않을 정도의 속도. 그러니까 친구랑 수다를 떨면서 뛸 수 있으면 제대로 하고 계신 거예요. 이건 뭐 경쟁하는 러닝이 아니라 몸을 아끼면서 평생 할 수 있는 건강 조깅이니까요. 자, 두 번째는 발을 어떻게 디디느냐, 즉 착지법에 대한 얘기인데요. 슬로우 조깅에서는 뒤꿈치가 아니라 발 앞부분이나 중간 부분, 그러니까 포어풋이나 midfoot으로 디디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무릎이나 관절에 전달되는 충격이 훨씬 줄어들죠. 중요한 건 살짝 앞으로 기울여서 가볍게 톡톡 디디듯이 걷듯 뛰는 겁니다. 너무 발끝으로만 뛰려고 오히려 힘 주실 필요는 없고 그냥 자연스럽게 앞꿈치 쪽이 먼저 닿는 느낌이면 충분하죠. 자, 세 번째는 보폭과 템포인데요. 슬로우 조깅은 한 걸음 한 걸음이 짧고 빠릅니다. 발걸음은 작게 대신 빠르게, 이걸 180 cadence step이라고도 하는데요. 1분에 180번 발이 땅에 닿는 템포로 가는 게 이상적이에요. 실제로 탁탁탁 하는 가볍고 일정한 리듬으로 뛰면 몸도 훨씬 편안해지고 에너지도 덜 쓰게 됩니다. 자, 마지막 네 번째는 자세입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중요한 기준은 자연스럽고 곧게입니다. 허리를 꼿꼿하게 세우되 긴장하지 마시고 어깨는 툭 떨어뜨려 힘을 빼고 팔은 가볍게 구부려서 자연스럽게 흔들어 주세요. 시선은 약 10에서 15m 앞을 봅니다. 너무 아래를 보면 목이 아프죠. 한마디로 무리하지 않고 중심을 앞쪽으로 살짝 기울인 상태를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 이 슬로우 조깅 관련된 책에 보면 이 슬로우 조깅을 하면서 이렇게 웃으라고 이제 얘기를 해주는데, 사실 아직은 이렇게 슬로우 조깅 속도로 뛰는 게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천천히 뛰는 것 자체도 이게 좀 눈에 띄는 행동인데, 얼굴까지도 막 이렇게 웃으면서 <laughs> 이렇게 뛰다 보면 좀 더 다른 사람들한테 이렇게 부각이 될 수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적당히 그냥 내가 기분 좋은 미소 정도는 뭐 뛰면서 할 수 있겠지만 너무 이렇게 웃으면서 뛰는 거는 좀. 자, 그러면 슬로우 조깅 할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안전하고 즐겁게 슬로우 조깅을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무리하시면 안 돼요. 오래 달리는 게 목표지 빠르게 뛰는 게 아니잖아요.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속도가 점점 빨라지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슬로우 조깅이 아니라 그냥 조깅이 되니까 그 점을 항상 신경 쓰셔야 돼요. 그래서 항상 천천히 달려야 된다. 그러니까 그 내 페이스가 어느 정도의 페이스인지를 항상 인지하면서 뛰는 게 중요합니다. 자, 둘째, 운동 전후로 스트레칭을 꼭 해주셔야 돼요. 아무리 천천히 달린다고 해도 운동 전후 스트레칭을 생략하시면 안 됩니다. 웜업과 쿨 다운을 해서 몸의 신호를 먼저 보내주시고 꼭 운동을 하세요. 자, 셋째, 지나친 장시간 조깅은 피하세요. 슬로우 조깅이 편하다고 처음부터 1시간, 2시간씩 무리해서 뛰시면 안 돼요. 처음에는 근육과 관절이 아직 준비가 안 됐기 때문에 무리하면 여기저기 아플 수도 있고, 처음에는 10분에서 20분 정도 익숙해지면 30분에서 1시간으로 조금씩 늘려서 가세요. 아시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꾸준하게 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슬로우 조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제 달리기를 막 시작하시는 초보 러너시거나 부상으로 인해서 다시 달리기가 불안하신 분들은 슬로우 조깅으로 다시 달리기의 즐거움을 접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몸이 준비되지 않았는데 빨리 뛰려고만 하다 보면 무조건 부상이 따라오더라고요. 저도 무릎 부상 이후에 주중에는 슬로우 조깅하고 주말에는 고강도 훈련으로 올해 가을 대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슬로우 조깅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천천히 달리면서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즐거움을 느껴보시길 바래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슬로우 조깅에 대한 여러분의 경험과 의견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슬로우런데이.